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오늘 새벽에 있었던 미 정부의 셧다운 종료를 위한 상원 회의가 있었는데요. 오늘도 역시 통과하지 못하면서 미 정부의 셧다운은 당분간 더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로 인해서 시장은 현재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를 끌어올릴 만한 상승 모멘텀이 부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분간 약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미 상원의 회의 관련 리뷰와 그 다음 일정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셧다운이 장기화됨에 따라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대응이라든지 시장 반응은 어떤 것이 있는지 제 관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자, 어젯밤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한 시부터 미 상원 회의가 시작되었죠. 그리고 나서 이때가 두 시인데요. 이때쯤에 클로처 동의안에 대한 결과가 나왔고요. 그러면서 시장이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잠깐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가 또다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오늘 회의가 어떻게 진행됐었는지 그 결과라든지 다음 일정 짧게 말씀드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 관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기 전에 기본적인 사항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cloture라고 하는 것은 자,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를 강제로 종료시키고 본안 표결로 넘어가기 위한 상원의 공식 절차인데요. 클로처 동의안 같은 경우는 열여섯 명의 상원 의원이 서명을 해서 제출하면은 클로처 동의안 과정을 진행할 수 있고요. 실제로 cloture를 진행하면서 육십 표 이상의 찬성이 나와야지 통과를 하면서 본안으로 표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게 있었던 거고요. 지금 셧다운 같은 경우는 임시 예산안이 통과가 안 되기 때문에 자금이 없어서 운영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 임시 예산안과 관련된 법안이 두 개가 있습니다. 공화당이 발의한 에이치알 오삼칠일 법안과 민주당 쪽에서 발의한 에스 이팔팔이 법안이 있는데요. 오늘은 에이치알 오삼칠일에 관한 이 법안에 대한 cloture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잠깐 분위기를 보시면요. 자, 처음에 또 목사님 기도로 시작을 했고요.
Eyes mercifully upon our heart.
One, an act make appropriations for year two services.
다수당 대표죠. 존 튠이 에이치알 오삼칠일에 관한 법안, 어, 클로처 동의안에 대해서, 자, 클로처 진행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있고요.
I understand that there is a bill at the desk that is seventeen. Leader is correct. The clerk will read the title of the bill for the
그런 다음에
S three zero one pay and allowances
절차에 따라서 뭐 정족수 확인도 하고요.
With a clean.
And another week has passed.
그리고 각 의원들이 이번 클로처 통과 왜 필요한지, 자, 어떤 부분에서 왜 필요한지에 대한 의견들을 얘기하는 시간들이 있었고요.
Trump shut because refused to work or even have an opportunity to
to bring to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투표를 진행을 했습니다.
to bring to motion eight H R one, an act continuing
클로처 투표 진행을 했는데요. 어, 결과를 말씀드리면 오늘 회의에서는 총 세 개 법안에 대한 cloture 동의 여부가 진행을 했었는데요. 자, 임시 예산안 에이치알 오삼칠일에 관련된 이 법안은 오십일 대 사십오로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cloture 동의안에 대한 부분, 자, 아래 법안 같은 경우에는 자, cloture 동의안이 육십이 대 삼십사로 통과가 됐죠. 자, 밑에도 통과가 안 됐습니다. 어쨌든, 어, 셧다운과 관련된 임시 예산안 이 부분은 가장 먼저 시도를 했었고요. 그만큼 사안이 중요하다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어, 오늘도 역시 아홉 표가 부족하죠. cloture 통과는 육십 표 이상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통과를 못했고요. 셧다운이 여전히 종료되지 않고 다음으로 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보면요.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후 세 시에 잡혀 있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이죠. 새벽 네 시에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뭐 기도하고 의원들 얘기하고 뭐 이러다 정족수 확인하고 이러다 보면은 아마 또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이 정도 되면은 cloture 동의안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때 다시 회의가 시작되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셧다운이 확정이고요. 셧다운이 이어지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되다 보면, 어, 이제 이십 일이 넘어가다 보면은 시월 달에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부분은 확실히 기대감이 꺾이겠죠. 아무래도 파생시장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정리를 한다든지 단기 투기 자금들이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일부 빠져나가지 않고 롱 포지션을 취했던 투자자들은, 어, 레버리지 정도에 따라서 또 청산이 나오겠죠. 자, 이러다 보면은, 아, 아무래도 현물 시장 또한, 어, 분위기가 좋지 않을 겁니다. 자, 지난번 크게 조정을 받고 살짝 반등할 때 제가 십삼 일 정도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자, 이때 영상 지금도 남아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이때 보시면은, 어, 사천 원 정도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자, 임시 예산안이 통과가 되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그렇지 않고 통과가 안 되면 점진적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추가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실제로 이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십 퍼센트 조정이 나왔죠. 자, 문제는 셧다운 장기화가 계속되면은 여기서 자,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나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지지 라인은 삼천삼백 원 라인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어쨌든 시장이 전체적인 약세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 더군다나 미중 갈등도 계속되고 있죠. 자, 여전히 셧다운은, 어, 종료되지 않았고요. 그나마 연준에서의 정책이, 자, 연준에서의 최근 태도가 시장을 어느 정도 방어를 해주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높죠. 자, 여러분들께서는 아니, 최근 리플에 대한 여러 가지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가격이 왜 이러냐, 당연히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것은 코인 시장의 특성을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시장을 초기, 중기, 자, 어느 정도의 완성된, 성숙된 이런 단계로 나누게 되면요. 지금 초기에서 중기로 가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초기에서 중기까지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가격 요인과 평가는요, 시장에 대한 신뢰도입니다. 시장에 대한 신뢰도고요. 아무리 개별적인 펀더멘탈이 좋고 어떤 호재가 있더라도요, 시장 분위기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완성되거나 신뢰도가, 자, 어느 정도 시장이 성숙하거나 신뢰도가 완성된 단계에서는요, 이때는 시장에 대한, 시장 전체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펀더멘탈로 별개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이전 단계에서는 아무리 개별적으로 잘나고 못났어도 시장 전체가 올라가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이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자, 시장 분위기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비트코인의 가격을 보시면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도 굉장히 조정을 받고 있죠. 시장 전체가, 시장 전체 분위기가 안 좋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개별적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 뒤를 이어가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따라서 지금 이런 약세 분위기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같이 중장기 종목은요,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일단 이럴 때는 지금 상황에서는 자, 일단 매도하고 떨어지면은 다시 사야 되겠다. 자, 이것보다는요, 자, 일단 지금 삼천육백 원 라인이 깨졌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까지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백 단위 또는 오십 단위로 분할해서 추가적인 매수 관점에서 진행을 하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조정받고 있고 떨어지고 있다고 그냥 기분 나빠 하는 데서 그치게 되면은 나중에 본격적인 상승이 왔을 때 이렇게 기분 나빴던 거, 시간, 시간이 지연됐던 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라도 해야 나중에 여기에 대한 부분 수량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거고요. 자, 왜 여기서 팔고 밑에서 사면 좋지 않느냐? 당연히 좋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갑자기 악재는 이게 소멸이 되면은 호재로 바뀌죠. 코인 시장 같은 경우 오를 때 이렇게 천천히 오르지 않죠. 이렇게 오르기 때문에 자, 이 급행열차 자칫 잘못하면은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랐다가도 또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뭐 잠깐 놓쳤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지금같이 약세, 약세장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대부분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추가 매수가 아닌 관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정매매를 하시려면은 자, 짧게, 자, 최소한 아무리 길게 늘려도 하루 이상 끌고 가지 마시고요. 이십사 시간 안에 매수, 매도를 다 끝낸다는 생각으로 바로 수익 보고 나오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고요. 자, 앞으로도 미중 간의 갈등, 셧다운 관련 이슈들, 자, 연준의 금리라든지 통화정책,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어떻게 나올지, 어떻게 조합이 될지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일 겁니다. 여기에 대한 모니터링은 제가 계속 하고 있고요. 이에 따른 제 관점 실시간으로 공유를 받으시면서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사람 많고 알람 울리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대응 정보만 신청하셔서 문자로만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과 실시간 대응 정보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이렇게 약세장일 때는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매도에 대한 시기도 지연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따라서 매도에 대한 고민 당분간은 접어두시고요. 그렇다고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죠. 자, 매도에 대한 고민은 저에게 맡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요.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죠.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사항이지만 매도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시기죠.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사백 분씩 열네 그룹이니까 오천육백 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일만 명 정도가 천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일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엑스알피 일 차 매도 문자 신청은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최종 마무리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엑스알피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좀 약세장일 때는 오히려 단타 쪽으로 비중을 좀 높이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안 좋더라도 일반 알트코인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오르고 내릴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안에서 짧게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대신 리스크는 있겠죠. 이 리스크 관리만 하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만 하면은 확실하게 짧은 기간 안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데요. 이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백일의 기적을 통해서 잠깐 안내 말씀드리면요. 자, 이거는 문자 나라고요. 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보냈던 문자들이 여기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어, 모든 내용 그대로 있죠. 자, 여기 보시면 날짜까지 그대로 제가 보내드렸던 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보내드렸던 내용이 있고요. 자, 이거는 문자 추천 내용이기 때문에 아직 매도 전이기 때문에 이것은 혹시, 어, 수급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미공개해드렸고요. 자, 밑에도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좀 지금 페이지 수가 엄청 많죠? 그 전에 제가 일 기부터 시작했던 모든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없는 말 하지 않고요. 또 자, 이런 거 한두 개 갖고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 헛소리 하지 않습니다. 전직 기수 같은 경우 백일 기적 삼 기는 팔월 십구일 일 일차 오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삼십일 일차에 천오백칠십칠만 원 모았고요. 이 기 때는요, 칠월 일일에 일 일차로 시작해서요, 삼십 일차에 천칠백육십오만 원 모았습니다. 자, 보시면 보통 십 퍼센트 수익률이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보고 안전하게 빠져나온 경우도 많습니다. 중간에 날짜가 비는데 백일의 기적은 평일만 진행하고 주말엔 저도 쉬어야 되고 여러분도 쉬셔야 하기 때문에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이 시트에 적어놓은 것들 다 허투루 적어놓지 않습니다. 이 중에서 몇 개 확인해 보면요. 지난 구월 이십구일 날 추천드렸던 드리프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제 휴대폰이고요. 제 전화번호도 문자 나라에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아보면서 문자가 잘 가는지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보시면요.
구월 이십구일 백일의 기적 삼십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은 저녁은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전에 드리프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여덟 시 십 분쯤에 추천드렸고요.
자, 보시면 자, 여덟 시 십 분쯤에 구월 이십구일 드리프트 추천을 드렸고요. 잘 보시면 자, 이십구일 여기죠. 시간을 보시면 여덟 시 십 분. 자, 이때 추천을 드렸고요. 매수 체결 확인한 이후에 매도되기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백일의 기적 삼십 일차 종목으로 드리프트 추천드렸습니다. 어, 오늘 중간 영상을 조금 늦게 찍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약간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드리프트 매수가 천백십오, 매도가는 천이백십오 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천팔십사 원 드렸고요. 자, 추천 기록 그리고 매도 되기 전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잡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중간에 사 기 오리엔테이션 문자도 보내드렸었고요. 그리고 삼 기, 어, 공지를 좀 많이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공지를 좀 많이 했는데요. 제가 잘 안 보내는 이 엠엠에스 문자까지 이 비용이 좀 더 들죠. 이 문자까지 오늘은 두 개나 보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후에 드리프트 매도가 완료돼서 수익 축하 문자까지 드렸죠. 자, 다른 것도 한번 더 볼까요? 자, 최근에 좀 핫했죠. 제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로지는 이십구 일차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고요. 백일의 기적 이십구 일차 종목으로 제로지 추천드렸습니다. 제로지 같은 경우 매수가 오천육백오십 원, 매도가 육천이백 원 드렸고요. 손절가는 오천오백 원 드렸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셨죠? 제로지 같은 경우도 매도되기 전에 타점 영상 드렸고요.
구월 이십육일 백일의 기적 이십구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자, 화면이 작아서 조금 더 키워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제로지 추천.
자, 보셨죠? 여덟 시 추천 예고 여덟 시 십 분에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구 점 칠 퍼센트 수익 보고 마찬가지로 잘 나왔고요. 자, 조금 더 쭉 올라가서 한번 중간에 한번 볼까요? 자, 구월 십육일 날 있었던 에이더블유이 한번 보겠습니다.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에이더블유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이더블유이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가 수익 내고 나왔던 종목이죠. 자, 한 차례 이렇게 급등 후에 지금 현재, 자, 보셨죠? 자, 이때도 그렇고요.
구월 십육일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자, 오늘 자 조금 키워드릴게요. 자, 오늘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에 추천 예고 문자 드렸고요. 여덟 시 삼십 분쯤에 매수 매도 손절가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중간에 잠깐 한 열 시 좀 넘어서, 어, 순간적인, 어, 급등이 나면서 저희 매도가까지 살짝 찍고 나왔는데요.
보셨죠? 오후에 자, 열두 시 조금 지나서 매도 완료 문자까지 자, 이렇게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뭐 매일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너무나 많아서 다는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가 추천해 드렸죠. 이렇게 사후적으로 말씀드리지도 않고요. 실제로 추천드린 것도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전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들이 고스란히 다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수는 물론 지난 기수, 지지난 기수 등등 끝이 없이 올라가죠. 자, 시간 관계상 지지난 기수까지만 잠깐 보여드리고요. 자, 삼 기 처음 시작할 때 기억이 나는데요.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모든 기록들이 다 이렇게 남아있죠. 이런 건 졸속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절대 물리거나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백일의 기적은 무료로 진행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되고요. 현재 사 기를 진행하고 있지만요. 앞으로 저희 채널이 백만 명 구독 달성될 때까지 오 기, 육 기, 칠 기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소액으로 안전하게 꾸준히 단타 수익을 보실 분들은 백일의 기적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단 백일의 기적은 신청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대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기가 길어질 수 있으니 대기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백일의 기적 참여를 못하시고 대기하고 계신 분이나 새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뒷부분에 소통방 입장 방법이 있으니 확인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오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억, 일억은 어렵겠죠. 하지만 천만 원, 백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따라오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하루가 굉장히 큽니다. 자, 백 일의 기적 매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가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백 일의 기적은 물론 실시간 대응 정보, 소통방 입장 신청, 무료 종목 상담 신청까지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영상이나 특별히 준비한 자료라든지 피디에프로 된 전자책까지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큐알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한 선택 버튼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필요하신 정보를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완료가 됩니다. 구독자분들은 평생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